안녕하세요. 시월 삼십일이네요. 오후 두 시 ALTCOIN 차트 분석을 시작할게요. 오늘은 덱스를 할 거예요. 덱스. 네, 덱스는 다들 알고 계시듯이 코인빗의 주력 코인이죠. 코인빗. 예. 음, 코인빗에는 판테온하고 <laughs> 덱스가 있어요. 네, 근데 일단 덱스인데 어, 차트가 잘 안 그려지는 관계로 몇 개를 좀 열어놨어요. 이건 양해해 주시고 일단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네 시간 봉 상태로 볼 거예요. 저희는 네 시간 봉상으로 볼 거고, 제가 여기서 주력해서 볼 거는 stochastic만 주력해서 볼게요. 다른 걸 다 켜봤자 덱스 차트 같은 거는 봐도 이해가 안 돼. 그러니까 이것만 보고 합시다. 자, 우리가 이제 여기서 생각을 해야 될 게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 첫 번째 포인트, 이 수렴이 깨지지 않는다. 그러니까 수렴이라고 해봤자 아직 저점이 완성된 수렴이 아니기 때문에 이 아래 저점이 어딘지는 몰라요. 그래서 이 저점이 만들어질 텐데, 이 저점이 가능하면 이백오십일 원이죠. 이백오십일 원 라인. 글씨도 쓸 수가 없어. 네, 그걸 쓸 수 있는 게 없어요, 여기. 죄송한데. 이백오십, 아이고 뭐야. 이백오십일 원. 요 라인인데, 요 라인을 깨지 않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이 라인이 깨지게 되면은 모든 차트의 그림이 균열이 생기는 바람에 그거는 좀 막았으면 좋겠고, 가능하면 요 라인에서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그림을 그려주는 것이 베스트다. 그리고 만약에 이 라인에서 지지를 받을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백 퍼센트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 이 라인을 지지받을 경우에는 수렴의 상단 부분을 돌파하는 그림을 한번 그려줄 수도 있다 라고 일단은 보고 있습니다. 어, 근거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stochastic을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잘 보세요. 비슷하게 흐르죠? 흐름이 거의 비슷하게 흐르는 흐름인데, 어, 지금 위치가, 지금 위치를 보면은 거의 바닥 위치라고 볼 수 있어요. 바닥 위치. 여기랑 비슷하죠? 여기, 여기, 여기 이런 식으로 바닥을 그리는 위치, 한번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바닥을 긁어주고 올려주는 위치에 근접해 있는 상태기는 해요. 하지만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장기적인 흐름이 하락이 아직 남았어요. 얘네들은 참 차트가 정직해서 바닥을 정확하게 정확하게 지켜줍니다. 그래서 조금 더 내려올 위치가 남았다. 근데 그 내려올 위치가 요 라인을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이백오십 원 라인이겠죠. 이백오십 원 정도 라인을 지켜줘야 돼요. 전저점 라인. 전저점 라인을 연결했을 때 그 라인은 무조건 지켜줘야 된다. 이게 전제 조건이에요. 올라가기 위한, 상승을 위한. 여기서 전, 전저점을 지켜준다면 이걸 받고 위로 이렇게 올라갈 텐데, 그럴 경우에 어디까지 갈 수 있느냐, 이거를 이제 한 시간 일 일봉으로 잠깐 봐볼게요.
일 일봉으로 봤을 때는 일단은 그렇게 큰 상승으로 연결되지는 않는다는 그림도 약간 나오고 있어요. 장기적인 그림에 보면은 여기에 나왔죠. 바닥에 가까워지죠. 그리고 여기서 단기 반등을 주-, 줄 거예요. 근데 장기 그림이랑 중기 그림이 내려오고 있다. 결국에는 이 상승분에 대한 조정이 진행되고 있다라고 보는 게 유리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상승분에 대한 조정이 요 라인을 지켜주면서 바닥 라인을, 요 바닥 라인을 지켜주면서 만약에 위로 올라갈 수 있다면 얘네들 역시도 아마도 꺾여 올라갈 가능성이 생긴다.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횡보를 하다가 수렴 끝자락이 왔을 때 여기서 방향성을 설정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그렇지 못하고 지금 위치에서부터 안 좋은 그림이 나오는 거죠. 이렇게 떨어지는 그림이 나온다. 그러면 한번 지-, 위로 올렸다가 내려가는 그림으로 에스컬레이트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음, 시월 초에 오십 원에서 올라온 게 지금 삼백칠십오 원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위치는 아마도 대략 그려보면 영 점 오 위치 정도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는 있는데, 여기까지 보죠. 이렇게 영 점 삼팔이까지 내려왔었네요. 그래도 아, 여기까지 보면 예, 영 점 삼팔이 정도 되네요. 그런데 이제 영 점 오 라인 근처에서 계속적으로 횡보를 해준다는 거는 방향성을 얘도 아직까지 잡고 있지 못하다는 얘기예요. 여기를 중간에, 아, 영 점 오가 여기구나. 예, 영 점 오를 끼고 움직이죠. 방향성을 잡지 못했다, 차트 자체가. 그래서 나중에 이제 조금 더 시간이 길어지면서 하락이 나오는데, 이 하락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내려가는 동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고점은 올라가는 하, 상승 divergence가 그려진다면 위로 한번 크게 올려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문제를 낸다, 여기서 지켜준다, 뚫고 올라간다, 아니면 저항을 받는다. 이걸로 인해서 방향성이 전해, 정해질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 위치는 가장 중요한 거는 요 라인을 깨지 않는 거예요. 영 점 오 라인이죠. 이삼사 점 육팔, 이백삼십사 점 육십팔 원. 아, 이백삼십사 점 육십팔 원이에요. 이백삼십사 점 육팔 원. 네, 죄송합니다. 제가 잠깐 헷갈렸네요. 이백삼십사 점 육팔 원을 깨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결국엔 어, 여기를, 이 하단을 깨지 않는 것도 가장 중요하긴 중요한데, 그것보다도 요 라인을 깨지 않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가능하면 전저점도 깨지 않고 여기 라인도 깨지 않는 것이 상승에 용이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일단은 큰 그림을 봤을 때는 올라갔던 거에 대한 조정 중이에요. 조정 중. 조정 중인 그림인데, 조정을 어떻게 이쁘게 옆으로 잘 빼면서 이렇게 가준다면 수렴 끝자락에서 방향성을 보고 방향이 아래쪽이면 이제 내려간다고 생각하고 뭐 일 대일 비율로 바-, 아래쪽에서 받는다라는 생각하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서 받으시면 되겠죠. 하지만 수렴 끝자락에서 위쪽 방향을 향하고 있다. 힘의 방향이 매수세가 있다. 그러면 이렇게 보시고 사백오십 원 정도에서 소-, 매각을 하시는 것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참 쉽죠. 네. 지금 일단 매수하신 분들은 좀 홀짝 위치긴 해요. 근데 아래에서 받으실 분 혹은 지금 위치에서 좀 리스크 있게 받으실 분들은 뭐 나쁘지 않은 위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어, 매수하시고 있고 아래쪽에서 매수하실 분들은 뭐 나쁘지 않아요. 네, 위치상으로. 하지만 나는 당장 당장의 수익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그다지 추천해드리고 싶지, 싶은 위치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점은 유의하셔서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고, 음, 그래요. 뭐 아직까지 올라가는 그림은 아니니까 천천히 천천히 조정을 하고 있는 그림인데 생각보다 가격대는 많이 떨어지지 않고 있어요. 원이 올라오고 내려오고 하면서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BITCOIN이 이렇게 이런 식의 조정을 했거든요. 전에 이런 식의 조정을 해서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이렇게 됐다가 한번 떨어졌다가 우와 하고 올라왔죠. 이번에 여기까지 같은 그림을 그릴 수도 있다라는 점을 생각하면서 매매하신, 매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상으로 덱스에 대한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보남이었습니다.